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야.
극동대 작업치료를 안 왔으면 여기까지 못, 와- 못 왔을 건데 사실 뭔가 저 꿈을 이렇게 뭔가 이룰 수 있게끔 그런 기반이 되어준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죠.
안녕, 준이야. 잘 지내?
어, 극동대학교 작업치료학과의 가장 큰 장점이 교수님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음. 교수님들은 어떻게든 제자들이 찾아가면 다 도와주실 거고 음. 진짜 너무 열려 계신데 어, 학생들이 얼마나 찾아가냐에 따라서 그 학생들이 뽑아낼 수 있는 역량이 진짜 되게 너무 천차만별인 것 같아요. 그냥 공부만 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 친구들도 교수님한테 더 다가가고 그러다 보면은 진짜 새로운 정보도 얻게 되고 새로운 생각도 열리고 지식도 열리고 그리고 또 경험들이 많으시니까 교수님들이.
그러면서 되게 많이 빠졌던 것 같아요. 내가 어, 되게 흥미롭다. 어. 흥미롭고 그리고 교수님들도 굉장히 어, 학생들이랑 교류도 많이 하시고 학생들 어려움 있으면 항상 옆에서 도와주시고 밤늦게까지 계시면서 항상 들어주시고 이야기를. 그러면서 좀, 어, 제 꿈을 더 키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내가 뭐 그렇게 많은 생각이 없었지만 교수님 어, 뭐 유학했던 거, 뭐 교수님이 그동안 뭐 겪으셨던 것들 이렇게 가까이서 들으면서 제 꿈도 같이 교수님처럼 키, 키웠고 그래서 좀 감사하죠. 네.
사실 제일 중요한 건 가서 내가 뭘 얻어올 건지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교수님들 보면서 느꼈던 거는 김지영 교수님은 김지영 교수님만의 작업과학이라는 걸 가져오셔서 학회를 여셨잖아요. 김정환 교수님은 지역사회라는 걸 가져오셔서 학회를 여셨고, 그러니까 본인만의 어떤 프라이드가 있는 잘할 수 있는 분야를 어떤 거 하나라도 이루고 오겠다는 목표 정도는 가지고 가는 게 본인 삶에서도 굉장히 큰 터닝 포인트가 될 거고, 그리고 이제 들인 돈만큼 아깝지 않은 기회가 될 거고.